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 숭인교회 성도들을 지켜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전에 모여 함께 예배드릴 수 없는 상황이지만 주님의 은혜로 슬기로운 통독 생활과 슬기로운 묵상 생활로 인하여 영적인 삶이 나태하지 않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을 주님의 마음으로 품고 기도하시며 말씀을 준비하신 교역자님들 감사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수고하고 헌신하시는 성도님들 모두가 칭찬받아 마땅하지만 저희 엘림목장 목원들을 칭찬하고 싶습니다. 누구보다 주님 마음 알기를 원하시는 배석일 신현주 총무님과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시는 신승철 권명옥 집사님, 주님 뜻대로 살아가기를 힘쓰시는 문정웅 주미옥 집사님, 기쁜 일이나 슬픈 일에 앞장서시는 안강숙 권사님과 김판수 집사님, 모든 교인들의 식사 준비를 위하여 힘쓰고 애쓰시는 심남숙 권사님, 각자 맡은 곳에서 충성하시는 모습이 자랑스럽습니다. 그래서 저희 엘림목장 가족들을 칭찬합니다. 감사는 기적을, 칭찬은 행복을 가져옵니다.
감사 숭인교회 목사님, 목회자님, 성도님께 먼저 이러한 영상으로 전교인의 신앙생활의 길을 열어주시고 영상을 만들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온라인 예배의 길에 함께 참여하고 성도의 신앙을 굳건히 지켜주시는 목사님이야 목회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성경 통독생활, 묵상생활의 동영상을 통해 신앙의 끈을 계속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의 가족의 건강한 생활에 늘 감사드리고 시골에 계신 건강한 양부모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내일을 준비하는 우리 가족, 내일을 준비하는 숭인교회, 내일을 준비하는 한국교회가 계속되기를 소망합니다.
칭찬, 온라인 예배, 성도의 지속적인 한마음 예배, 늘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신권사님, 내일을 준비하는 큰애 명수, 멀리 일본에서 타국의 외로움을 굳게 이겨내는 둘째 영수, 정말 감사하고 칭찬합니다. 자신의 일에 충실히 하여 어려움을 굳건히 이겨내듯이 이 어려운 시기를, 이 어려운 코로나의 긴 터널을 하루속히 지나가길 소망합니다. 목장일에 늘 고생하시는 장로님, 권사님, 늘 그 희생에 칭찬하고 감사드립니다. 모두가 숭인교회의 자랑입니다. 감사는 기적을, 칭찬은 행복을 가져옵니다.
안녕하세요. 숭인교회 심남숙 권사입니다. 너무 오래간만에 뵙죠? 어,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도 자주 만나지 못하고 어, 성전이 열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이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지켜주심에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이 지키시고 숭인교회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에 너무 감사함을 드립니다. 힘들고 어렵겠지만 어, 그래도 이렇게 가끔 좋은 소식들이 들리고 그 중에서도 은혜를 받는다는 얘기를 들을 때 어, 정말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넘칩니다. 내 마음속에서도 하나님이 늘 매 순간마다 함께 하심을 느낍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를 주장해 주시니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합니다. 교회가 정말 교회다, 교회다게 지고 교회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이 하나님의 숭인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음에 너무너무 감사함을 드립니다. 어, 또 하나 칭찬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어, 우리 교회 또 이렇게 연세는 많지만 어, 누가 있든 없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와서 매일 혼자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우리 권사님, 그 권사님의 그 기도가 우리 많은 성도들의 기도의 불을 붙여주는 줄 믿습니다. 어, 묵묵히 누가 있든 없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서 이 코로나 시대에 때도 끊임없이 하나님 전에 나와 기도하시는 우리 강신자 권사님을 저는 칭찬하고 싶습니다.
어, 말과 행동과 삶이, 삶이 늘 일체되는 것을 볼 때에 정말 우리 신앙의 멘토로서 어, 우리에게 많은, 특히 나에게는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도전받고 싶어하고 또 그 권사님의 그 신앙과 믿음을 어, 본받고 싶어하는 어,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권사님을 어, 칭찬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주시는 그 은혜가 늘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감사는 기적을 낳고 또 칭찬은 행복을 가져옵니다. 감사합니다.